안녕하세요, 박대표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삼 일 나흘 연속 상승입니다. 뭐 인투셀 이슈가 있긴 했었지만 인투셀은 급락을 했지만 에이비엘바이오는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어차피 빅파마랑도 계약이 돼 있기 때문에 그다지 큰 영향이 없을 거로 예상됩니다. 에이비엘바이오 보시면요, 최근에 급등 나온 이후에 급락이 나오고 다시 반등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 삼만 원대 넘어갈 때, 그 다음에 사만 원대, 오만 원대 넘어갈 때 급등이 나옵니다. 다시 그리고 빠지죠. 급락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느냐? 이거는 수급과 관련이 있습니다. 먼저 에이비엘바이오 수급을 말씀드리면요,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들이 주포 세력입니다. 근데 공격적인 매수가 아니죠. 외국인의 매수는 네 가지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저가 매수, 구간 매수, 근저고가, 시장가입니다. 가장 낮은 단계 매수죠. 이게 상향 매수로 가는 순간 주가는 급등하게 됩니다. 당연히 이때 기술적 신호와 패턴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은 외국인이 끌어올린 게 아니라면은 누가 끌어올렸을까? 두 가지 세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보시면은요, 먼저 오른쪽에 보이는 건 대차잔고입니다. 대차잔고 엄청나게 늘어났죠. 갑자기 공매도 압력이 커집니다. 담보대출 금액도 늘어났습니다. 공매도 숏 커버가 스퀴즈로 바뀌었습니다. 매도했다가 급하게 스퀴즈가 들어온 거죠. 그리고 공매도 외 담보대출, 개인들이 주식을 맡기고 담보대출을 했습니다. 담보대출을 했는데 가장 많이 산 주식은 뭘까요? 조선주, 방산, 원전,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리스크가 생겼습니다. 어떤 리스크일까요? 공매도와 담보대출 때문에 변동성 리스크가 생겼습니다. 미리 대응 전략을 세우지 않으면 여러분 급등 급락 당할 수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관련된 이슈에 대한 간단한 분석과 차트적인 부분, 대응 전략 리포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보시면은요, 몇 가지 이슈가 나왔었는데 먼저 하는 일 자체가 핵심 사업이 퇴행성 뇌질환, 표적항암제, 면역항암제. 퇴행성 뇌질환은 여러분 불치병입니다. 알츠하이머, 루게릭, 그 다음에 파킨슨병. 신약 개발하면 여러분 이거는 상상도 못할 대형 잭팟이 터지게 됩니다. 그리고 플랫폼 전략을 구사하고 있죠. 여러분 생각나는 기업 있으십니까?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은 여러분 에이엘티 비포 기술, 아이비에서 에스씨로 제형을 바꾸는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키트루다가 얼마 전에 임상이 끝났고 시월에 출시가 되고 일조의 로열티가 들어온다는 거 매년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에이비엘은 이중항체, 에이디씨죠. 암을 고치는 기술입니다. 플랫폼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많은 치료제나 이런 것들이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난 기업이고 알테오젠에서 두 번째로 사조 원대 그랩바디-B 기술 이전 계약이 있었습니다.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난 기업이죠. 인투셀 얘기가 나왔는데 에이디씨 기술 도입 계약 해지를 했다. 이거는 큰 영향 없습니다. 어차피 에이디씨 연구 개발 이미 많은 빅파마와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계약이 있습니다. 인투셀 하나 없어진다고 주가가 흔들릴 가능성이 전혀 없죠. 인투셀은 급락을 했습니다. 먼저 유한양행 제이 렉라자 개발 속도 낸다. 이중항체 신약, 여기에 에이비엘바이오의 그랩바디 B 방법이 적용이 됩니다. 이 플랫폼 안에 유한양행의 새로운 약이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이 방식을 통해서 유한양행의 새로운 약 제이의 렉라자가 나온다는 얘기죠. 에이비엘바이오의 신약 기술 그랩바디 B가 적용되는 사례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천사백억 전환 우선주 overhang, 이 전환 우선주가 전환이 되는데 십이일입니다. 다음 주 이제 전환돼서 물량이 나올 것 같은데 여러분 갖고 있는 세력들, 기관들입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죠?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세력 에이비엘바이오 케이디비 산업은행입니다. 전체 오백칠십만 주 중에 이백만 주를 갖고 있습니다. 그 외에 에이티엠 인베스트먼트, 인베, 인터베스트, 하나금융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이 이백만 주 어떻게 처리하느냐 굉장히 큰 관건이 될 겁니다. 그 외에 삼백칠십만 주까지 중장기 추세를 결정할 만한 이슈죠. 수급적인 큰 변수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파킨슨병 신약, 제가 그랬죠. 불치병이라고. 이거 신약 개발하면 어마어마한 대박이 터집니다. 임상 일상 데이터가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사조 빅딜 에이비엘바이오 연내 추가 기술 수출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바이오 유에스에서 나왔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랩바디 다시 B에 의해서 다른 에이디씨나 면역항암제 기술 이전 계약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일단 인투셀 이슈가 있었죠. 이거는 그냥 일시적인 걸로 끝났을 가능성이 큽니다. 인투셀 이슈 때문에 주가가 영향을 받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유한양행과 협업을 합니다. 유한양행의 신약물질 에이비엘바이오의 그랩바디 다시 비 기술이 적용됩니다. 세 번째, 천사백억 씨피에스 전환 우선주 overhang 이슈가 있습니다. 네 번째, 에이비엘바이오 파킨슨병 신약 일상 데이터가 확인됐고요. 다섯 번째, 그랩바디 다시 B에 이어서 추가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올 거란 얘기가 바이오 유에스에서 나왔습니다. 일단 overhang 이슈 천사백억 전환 우선주, 이 중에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이백만 주 산업은행이 갖고 있습니다. 이 산은의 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박 대표가 네트워크를 총동원해서 전략 자료 하나를 확, 확인했습니다. 산업은행에서 블록딜 예비 보고서를 만들었습니다. 이백만 주 물량을 어떻게 넘길 것인지, 계약 상대방과 금액까지 이 보고서 박 대표가 특별히 주말에 입수했습니다. 관련된 내용 제가 여러분한테 보내드릴 예정인데, 이거 외에 에이비엘바이오가 중요한 또 요인이 하나 있죠. 수급 문제가 국민연금이 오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이 오 퍼센트 지분 이천이십사 년에 신고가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이천이십사 년 자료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이백칠십만 주가 남아있습니다. 그러면은 국민연금도 당연히 블록딜을 할 겁니다. 박 대표가 그래서 국민연금과 아까 말씀드렸던 산업은행의 씨피에스 두 가지 국책기관과 연금의 블록딜 대응 전략 자료를 구해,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정말 귀한 자료가 될 것 같은데 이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천사백억 씨피에스 산은이 갖고 있는 이백만 주 블록딜 예비 보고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국민연금이 들고 있는 이백칠십만 주 합치면 사백칠십만 주입니다. 여러분, 이 블록딜 두 가지 블록딜을 입수했습니다. 블록딜 보고서를 입수했습니다. 박 대표가 단체방이 하나 있습니다. 네트워크인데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 외국계 증권사, 운용사 직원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연금에 지분 오 퍼센트 이백칠십만 주, 그 다음에 산은의 씨피에스 이백칠십만 주, 이거 두 기관 블록딜 보고서를 입수했습니다. 박 대표가 이걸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문자로 비디라 보내시면 산은과 국민연금의 지분 전체 사백칠십만 주입니다. 이 물량 블록딜 보고서를 보내드립니다. 선착순 백 명이니까 서둘러 주시고요. 문자 비디라 보내시면 블록딜 보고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관련 자료 챙기시고요. 일반적으로 산은이나 국민연금, 사모펀드, 헤지펀드 이런 친구들이 블록딜 할 때가 거의 최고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관련 보고서 비디라 보내시면 백 명한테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 차트상에서 봤을 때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특정 구간에서 급등 급락이 나오는 모습이 나오죠. 공매도와 담보대출의 영향입니다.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거 주봉에도 확실하게 나오죠. 이렇게 나옵니다. 급등 급락이 나왔죠. 처음에는 그렇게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매집을 했어요. 이때부터 공매도와 담보대출이 개입이 된 겁니다. 월봉 보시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했습니다. 육 년 정도 되죠. 그리고 육 년 동안 박스 매집을 했다. 이만 원부터 사만 원까지. 박스 매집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시세로 눌렀다는 얘기거든요. 이 기간 동안. 여기서 터지면 멀리 갑니다, 여러분. 왜? 그동안 시세가 눌렸기 때문에 폭발한다는 얘기죠. 바이오 종목들이 매집 기간이 긴 이유는 임상이나 승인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육 년이나 매집했는데 상승률이 몇 배입니까? 이거? 일곱 배, 여덟 배? 이 정도 갖고는 안 됩니다. 세력들의 매집하는 기간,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기간이 길어지면 수익률은 상승해서 올라갑니다. 한 배, 세 배, 다섯 배, 일곱 배, 아홉 배, 열한 배 이렇게 홀수로 갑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아직 멀었습니다. 두 자리 상승도 아직 못 갔죠. Buy and hold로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비중 오십 퍼센트는 보유하고 오십 퍼센트는 트레이딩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십 퍼센트 트레이딩은 왜? 공매도와 담보대출 때문에 단기 변동성 리스크가 생겼습니다. 여기 대비하셔야 돼요. 박 대표가 일단 국민연금과 산업은행의 블록딜 관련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전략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연금과 산은의 블록딜 전략입니다.
연금이 갖고 있는 지분 오 퍼센트, 산은이 갖고 있는 지분 이백칠십만 주, 이백만 주 씨피에스 블록딜 보고서입니다. 삼 번에 들어가 있고요. 일 번과 이 번은 신호와 패턴에 따른 대응 전략입니다. 시나리오, 패턴, 타점이 들어가 있습니다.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문자로 에이비엘하고 알로 보내시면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에이비엘바이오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매매 전략과 연금과 산은의 블록딜 전략이 같이 들어가 있는 자료입니다. 그리고 박 대표가 실시간 대응방에 여러분 초대해드립니다. 공식 채널방, 속보, 차트 분석, 매매 사인, 주식 교육시켜드리는 방이고, 이 방에 입장하는 방법은 삼일오팔에 팔오칠오 문자를 입장이라 보내시면 입장시켜드립니다. 주말에 입장 가능하고요. 에이비엘바이오 실시간 대응 공식 채널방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박 대표가 여러분들 단기 종목을 드리고 있죠. 단타 급등주 무료 받기. 문자를 급등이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급등. 시장 간다고 엉뚱한 종목 매매하지 마시고요. 문자 급등 보내시면 박 대표가 준비한 급등주를 보내드립니다. 문자 샘플은 이렇게 나갑니다. 종목명, 매수가 비중, 매수 사유, 매도도 비슷하게 나갑니다. 샘플 참고하시고요. 월요일부터 신호 드릴 테니까 문자 급등 보내시면 됩니다. 에이비엘바이오 먼저 타점에 대한 문의가 많았는데 에이비엘알 신호 패턴에 따른 대응 전략과 산은과 연금의 블록딜 전략이 들어가 있고요. 입장이라 보내시면 실시간 대응방에 입장시켜드리고 급등 문자 샘플과 동일하게 문자 신호 아침마다 급등주를 보내드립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는 삼일오팔에 팔오칠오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를 보내시면 그쪽으로 요청하신 자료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비디, 블록딜, 연금 지분, 산업은행의 씨피에스 이 물량에 대한 보고서 문자 비디라 보내시면 선착순 백 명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주말에 내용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종목들은 여러분 기관 외국인 비중이 많습니다. 개인 비중이, 비중이 많지가 않은 종목이죠. 그래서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언제라도 급등 급락이 나올 수 있다. 매매하시면서 오십 퍼센트 트레이딩할 때 타점에 자신 없는 분들은 문자 에이비엘이라 보내시면 박 대표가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주말에 문자 보내시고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월요일부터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갑니다. 문자 에이비엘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여러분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주식이란 게 처음에 이슈가 터집니다. 이 그래파다시 B 사조 기술 이전이 있었죠. 그리고 수급이 들어옵니다. 외국인들로 들어왔습니다. 얘는 저가 매수 중이고 공매도 세력과 담보대출 세력까지 들어왔습니다. 변동성이 커지겠죠? 투자 심리입니다. 지금은 심리의 국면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계속 반복이 됩니다. 어떤 심리? 이거는 뭐죠? 포모, 쫓아가 사는 거, fear, FOMO, fear. 지금은 살짝 피어의 국면입니다. 과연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 있을까? 밑으로 빠지면 어디까지 갈까? 반등은 나올 수 있을까? 이런 심리, 개인의 심리입니다. 포모와 피어.
이거는 따라 사는 거죠. 이건 추격 매도하는 거고. 여러분이 이 과정이 반복이 되잖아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물량이 털리게 됩니다. 그런 걸 보고 개미 털기라고 하잖아요. 세력들이 심리를 이용해서 물량을 텁니다. 여러분이 털리지 않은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 신호와 패턴을 포착하면 됩니다. 이게 리포트의 중심이에요. 오십 퍼센트 단기 트레이딩, 그 다음에 중장기 대응 전략까지, 대응 전략까지 포함되어 있고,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이런 내용이 실시간으로 공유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에이비엘바이오 만만치 않은 종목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매매 타점 자신 없는 분들 문자 에이비엘 보내시면 매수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알람 설정하시고요. 그리고 두 가지 중장기 추세를 결정하게 될 중요한 지표죠. 산업은행의 씨피에스 이백만 주, 국민연금의 지분 오 퍼센트 이백칠십만 주, 사백칠십만 주, 이미 산은과 연금은 블록딜 보고서를 만들어 놨습니다. 비디라 보내시면 선착순 백 명한테 두 국책기관의 연금 보고서를, 블록딜 보고서를 보내드립니다. 문자 비디라 보내시면 됩니다. 주말에 내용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에이비엘바이오 말씀드린 대로 에이비엘바이오가 인투셀 이슈가 생겼습니다. 근데 주가에는 전혀 영향을 안 받죠. 이미 충분히 조정을 받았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고점 찍고 빠져 다시 고점을 또 뚫었죠. 팔만 원까지 갔습니다. 팔만 사천 원대. 그리고 다시 육만 원대. 과연 여기서 다시 급등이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밑으로 한 번 더 뺐다가 갈지, 바로 이런 부분들. 공매도가 개입되면 여러분 단기 급등이 나옵니다. 한번 매도해야 되겠죠. 빠졌을 땐 밑으로 매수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 굉장히 급등락이 심합니다. 오십 퍼센트 트레이딩 하시고요. 오십 퍼센트는 꼭 보유하시고 꼭 전략 매도 전략 매수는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월봉으로 봤을 때 이 박스 구간 굉장히 오래된 박스입니다. 저도 펀드 매매를 해봤지만 박스 매집은 되게 힘듭니다. 원래 주식을 사다 보면 올라가게 돼 있는 건데 못 올라가게 막은 거잖아요. 여기서 재료가 터지면 이 시세가 폭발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전략은 buy and hold입니다. 일단은 갖고 가시는 게 좋아요. 힘드시면 오십 퍼센트만 들고 가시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트레이딩 하시면 됩니다. 리포트 텔레그램 활용하시고 매매 타점은 문자 그냥 에이비엘이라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블록딜 보고서 전환 우선주와 국민연금의 지분 오 퍼센트 문자 비디라 보내시면 선착순 백 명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박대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박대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